주의 사랑 항상 내 곁에 머무시네. 나 주님을 모른다 하여도 주의 사랑 또 나를 믿어주시네. 나 주님을 모른다 하여도 주의 사랑 항상 내 곁에 머무시네. 주님만이 피난처 되시네. 주의 사랑 또 나를 믿어주시네. 주님만이 내 소망 되시네. 고백합니다. 주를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주를 사랑합니다. 엎드립니다. 주를 경배합니다. 신실한 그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 날 포기지 않네. 변함없으신 그 사랑 나도 주님을 놓지 않겠네. 부족한 입술로 주 찬양하리라. 고백합니다. 주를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주를 사랑합니다. 엎드립니다. 주를 경배합니다. 신실한 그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에스겔 21장 하나님의 작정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며 성소를 향하여 소리내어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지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 터이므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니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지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인자야, 탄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 탄식하라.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그들이 네게 묻기를 네가 어찌하여 탄식하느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문 때문이니 각 마음이 녹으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며 모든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지리라. 보라, 재앙이 오나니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그 칼이 날카로움은 죽임을 위함이요 빛남은 번개같이 되기 위함이니 우리가 즐거워하겠느냐. 내 아들의 규가 모든 나무를 업신여기는도다. 그 칼을 손에 잡아 쓸만하도록 빛나게 하되 죽이는 자의 손에 넘기기 위하여 날카롭고도 빛나게 하였도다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이것이 내 백성에게 임하며 이스라엘 모든 고관에게 임함이로다. 그들과 내 백성이 함께 칼에 넘긴 바 되었으니 너는 네 넓적다리를 칠지어다. 이것이 시험이라. 만일 업신여기는 규가 없어지면 어찌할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예언하며 손뼉을 쳐서 칼로 두세 번 거듭 쓰이게 하라. 이 칼은 죽이는 칼이라. 사람들을 둘러싸고 죽이는 큰 칼이로다. 내가 그들이 낙담하여 많이 엎드러지게 하려고 그 모든 성문을 향하여 번쩍번쩍하는 칼을 세워놓았도다. 오라, 그 칼이 번개 같고 죽이기 위하여 날카로웠도다. 칼아 모이라, 오른쪽을 치라, 대열을 맞추라.
왼쪽을 치라, 향한 대로 가라. 나도 내 손뼉을 치며 내 분노를 다 풀리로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벨론 왕의 칼이 올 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곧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뉘는 지시표를 하여 칼이 암몬 족속의 랍바에 이르는 길과 유다의 견고한 성 예루살렘에 이르는 길을 그리라. 바벨론 왕이 갈래길 곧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치되 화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제물의 간을 살펴서 오른손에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었으므로 공성퇴를 설치하며 입을 벌리고 죽이며 소리를 높여 외치며 성문을 향하여 공성퇴를 설치하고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게 되었나니 전에 그들에게 맹약한 자들은 그것을 거짓 점괘로 여길 것이나 바벨론 왕은 그 죄악을 기억하고 그 무리를 잡으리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악이 기억을 되살리며 너희의 허물이 드러나며 너희 모든 행위의 죄가 나타났도다. 너희가 기억한 바 되었은즉 그 손에 잡히리라. 너 극악하여 중상을 당할 이스라엘 왕아, 네 날이 이르렀나니 곧 죄악의 마지막 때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관을 제거하며 왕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내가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려니와 이것도 다시 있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인자야, 너는 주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과 그의 능욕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다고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칼이 뽑히도다, 칼이 뽑히도다. 죽이며 멸절하며 번개같이 되기 위하여 빛났도다. 네게 대하여 허무한 것을 보며 네게 대하여 거짓 복수를 하는 자가 너를 중상당한 악인의 목 위에 두리니 이는 그의 날 곧 죄악의 마지막 때가 이름이로다. 그러나 칼을 그 칼집에 꽂을지어다. 네가 지음을 받은 곳에서, 네가 출생한 땅에서 내가 너를 심판하리로다. 내가 내 분노를 네게 쏟으며 내 진노의 불을 네게 내뿜고 너를 짐승 같은 자 곧 멸하기에 익숙한 자의 손에 넘기리로다. 네가 불의 섭과 같이 될 것이며 네 피가 나라 가운데에 있을 것이며 네가 다시 기억되지 못할 것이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하라.
하나님의 작정. 작정이란 마음속으로 뜻을 정하여 결정하는 것 또는 앞일에 대해 분명한 방향과 목적을 세우는 행위를 말합니다. 철학적으로 볼 때 작정은 인간이 미래를 향해 주체적으로 개입하는 능력을 드러낸 지점이며, 인문학적으로는 가치 판단을 바탕으로 한 방향 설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곧 작정이란 숙고를 거쳐 무엇이 옳은가, 왜 그렇게 해야 하는가를 고민한 끝에 내리는 의미 있는 선택입니다. 신학적 관점에서 작정은 이보다 더 깊은 차원을 지닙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전지와 전능, 그리고 선하신 목적에 근거한 완전한 결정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우발적인 감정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통치가 일관되게 드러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작정은 인간의 눈에 심판처럼 볼 수 있지만 그 본질은 공의와 회개, 회복과 구원이 함께 놓인 하나님의 구속 의지의 총체입니다. 그 작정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명확히 드러내며 죄를 결코 방관하지 않으시는 거룩한 통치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 작정은 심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뜻 안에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길과 메시아를 통한 회복의 은혜를 함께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작정은 공의와 자비, 심판과 구원이 함께 흐르는 구속의 여정입니다. 오늘 에스겔 21장의 주제어는 하나님의 작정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은 더 이상 유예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예루살렘의 죄악에 대해 수차례 경고가 주어졌다면 이제는 그 경고의 시간이 끝났고 하나님의 칼이 뽑혔습니다. 그 칼은 단지 상징이나 위협이 아닙니다. 하늘을 가르며 사라지는 한순간의 경고가 아니라 이미 작정된 길을 따라 내려올 준비를 마친 하나님의 결단과 의지의 표현입니다. 예루살렘은 심판의 대상으로 지목되었고 왕은 폐위될 것이며 회복은 오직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방식에 따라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묻습니다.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은혜에 익숙해진 마음은 경고를 가볍게 여기고 다가오는 심판의 현실을 밀어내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호히 선언하십니다. 이제는 작정되었고 더는 미루지 않겠다.
그 말씀 앞에서 에스겔은 울며 탄식합니다. 그는 지금 선포되는 심판이 순간적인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안에서 철저히 작정된 결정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도 끝내 돌이키지 않는 백성을 향한 멈출 수 없는 애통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칼을 연마하셨고 그 칼이 나아갈 방향도 이미 분명히 정하셨습니다. 이제 아무도 그 손을 멈출 수 없습니다. 심지어 전쟁의 갈림길에서 점을 치던 바벨론 왕조차도 그 선택이 결국 하나님의 작정된 길을 따르게 되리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은 심판이 대상이 되었고 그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폐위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왕좌는 완전히 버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정하신 자만이 무너진 그 자리에 다시 앉게 될 것입니다. 이 작정은 이스라엘만을 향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을 조롱하고 틈을 노렸던 암몬도 심판의 칼 앞에 무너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민족과 경계를 넘어 모든 교만과 조롱, 죄악의 행위를 향해 흔들림 없이 정확하게 다가갑니다. 심판의 칼은 때로 두렵고 무섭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랑 없는 심판이 아니라 거룩한 공의와 오래 참으신 끝에 이르신 하나님의 작정된 뜻입니다. 그 안에는 두려움만이 아니라 경외와 함께 피어나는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작정 앞에 멈춰서는 일입니다. 두렵지만 정직하게 그 뜻 안에서 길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심판의 칼이 멈추는 그 자리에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소망의 시작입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 하루 성경은 에스겔 21장 하나님의 작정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 선택하고 있습니까? 사람의 뜻이 아니라 작정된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무는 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심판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으며 그 뜻 안에는 회개의 길, 구원의 문도 함께 열려 있습니다. 현실이 칼처럼 날카로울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며 걸어가야 합니다. 이제 말씀의 교훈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작정하신 뜻이 심판이자 은혜임을 믿습니다. 두렵지만 심판의 칼이 아닌 그 칼을 멈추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습니다. 오늘도 내 뜻이 아니라 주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오니 그 작정 안에 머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작정은 두렵지만 그 끝은 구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